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자비하심에 감사합니다. 느헤미야 부흥사회를 축복하시고 오늘 좋은 일 가운데 귀하신 분들 모시고 총재님, 대표회장님, 임회원 감사 예배로 아버지 하나님 임명식 감사 예배로 축제 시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 오직 주님 영광 위에 복음 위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감사하여서 드려진 귀한 물질의 복을 주시고 이 물질과 더불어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 사랑하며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영원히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특별 기도 시간입니다. 시간은 3분 이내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는 기도 많이 하시고 오늘 특별 기도에는 이렇게 시간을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연이어서 오셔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복음화와 복음 통일을 위해서 운영 회장님 되신 우리 강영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하실 테고요. 두 번째로 기도위원장 되신 박영규 목사님께서 한국 교회와 세계 선교, 특별히 이번 6월달에 가는 마닐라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